샬롬! 오늘도 큐티하기 위해 영상을 켠 친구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을 읽을 때에 우리의 구원자 되신 예수님에 대해서 더 알아가는 귀한 시간이 되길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시작 기도로 큐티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요한복음 팔 장 사 절에서 십일 절까지 말씀이에요. 전도사님과 함께 큰 목소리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예수님께 물었습니다. 선생님, 이 여인이 간음하다가 현장에서 붙잡혔습니다. 모세는 율법에서 이런 여자들을 돌로 쳐 죽이라고 우리에게 명령하였습니다. 그런데 선생님은 뭐라고 말씀하시겠습니까? 그들은 예수님을 고소할 구실을 얻기 위해 이렇게 시험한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몸을 굽혀 손가락으로 땅에 글을 쓰셨습니다. 사람들이 그 자리에 서서 계속해서 묻자 예수님께서는 몸을 일으켜 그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너희 중에 죄 지은 적이 없는 사람이 먼저 이 여인에게 돌을 던져라. 이 말씀을 하시고 예수님께서는 다시 몸을 굽혀 땅에 글을 쓰셨습니다. 사람들은 이 말씀을 듣자 나이 많은 사람들로부터 시작하여 하나둘씩 떠나가고 예수님과 거기 홀로 서 있는 여인만 남게 되었습니다. 예수님께서 몸을 일으켜 그 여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여자여, 너를 고소하던 사람들이 어디 있느냐? 아무도 너를 정죄하지 않았느냐? 여인이 대답했습니다. 주님, 아무도 없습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않는다. 가거라. 그리고 다시는 죄를 짓지 마라. 하고 말씀하셨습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간음하다 현장에서 붙잡힌 여인에 관한 말씀이에요. 간음은 결혼한 배우자가 아닌 다른 사람과 사랑을 나누었다는 뜻이에요. 율법에 따르면 이런 사람들은 반드시 사형에 처하게 되어 있었어요. 예수님은 사람들에게 이 여인을 사형에 처하고 싶다면 너희 중에 죄 없는 사람이 먼저 돌로 쳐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사람들은 양심의 가책을 느끼고 하나둘씩 떠나가게 되었어요.
이 여인에게 죄를 물을 수 있는 사람은 오직 한 사람, 죄가 없는 사람뿐이에요. 바로 예수님이죠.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 여인에게 놀라운 말씀을 하세요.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않는다. 나도 너를 심판하지 않겠다. 가서 다시는 죄를 짓지 마라 라고 말씀하세요. 우리를 심판하시고 우리를 정죄할 수 있는 유일한 한 분 예수님께서 우리를 심판하시지 않고 우리를 대신하여 심판을 받으시고 우리를 구원해 주신 거예요. 이 놀라운 구원의 말씀을 기억하며 오늘 본문을 두 번 더 자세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말씀을 이해해요까지 읽었다면 영상을 다시 플레이해 주세요. 오늘 말씀 잘 읽어보았나요? 말씀을 기억하며 오늘도 감사, 회개, 간구의 기도로 하나님께 기도하는 시간을 가져볼 거예요. 특별히 오늘은 감사의 기도를 이렇게 올려드렸으면 좋겠어요. 하나님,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 심판과 정죄를 받을 수밖에 없는 우리인데 예수님께서 우리를 심판하시는 대신 우리를 위해 심판을 대신 받으시고 우리를 구원해 주셨습니다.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이런 기도를 감사의 기도 시간에 올려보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마침 기도로 마치도록 할게요.